지수야, 아빠 핸드폰 샀다? 아빠 24 샀어. 지수 이제 예쁘게 잘 찍어주실 수 있을 거야. 지금까지는 S10이었잖아. 그래서 화질이 좀 안 좋고 그랬는데 이제 지수 예쁘게 많이 찍어주실 거야. <laughs> 지수 양말도 어제 엄마가 사줬지. 유니콘이네. 유니콘 모양이네. 지수 지금 2월 달인데 아직까지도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그 양말 신길래 마음이 좀 그랬어. 그래서 엄마가 양말 5켤레 사줬어, 지수. <laughs> 공유가 잘 신고 다녀요. 알았죠? 응. 그 사이에 맛있는 커피가 나왔네. 엄마는 아몬드 라떼 처음 먹어보네. 응. 아빠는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야. 아빠 어디 갔어? 응? 아빠 화장실 가셨어? 에이, 이쁘다, 지수. 지수야, 이따가 엄마는 <laughs> 맛있어서 기분이 좋아요. 지수 꽃받침 한번 해봐요. 꽃받침. 꽃받침, 이쁜 짓. 지수야, 이쁜 짓 해봐. <laughs> 이쁜 짓. 이쁜 짓. <laughs> 안 하네. 아, 엄마 이거 맛있게 먹을게요. 우리 아파트가 보이네. <laughs> 지수 임신했을 때 엄마 여기 산책 많이 했었다. 아, 임신하기 전에 더 많이 했었지. 지수 좀 더 크면 저기 같이 걸으면 좋은데 저기 벚꽃길이거든. 이건 아빠 거, 이건 아빠 거. 아빠 거, 이건 엄마 거.